안녕하세요. 사주나루 치우천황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하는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 간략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오늘은 저기 쉽게 말해서 신명을 업그레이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제가 사주나루에서 밤낮주야 전화 받다 보니까 기도할 시간이 없었어. 이렇게 오늘 하루, 하루 아니지, 이틀 삼 일이지. 저는 기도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날 잡아서 제가 오늘 신명 업그레이드 하려고 여기 바닷가로 들어왔습니다.
치우천황 선생님은 반년 만에 촬영팀과 다시 만났습니다. 지난 여름 아버지의 영을 받아 신명을 받은 선생님이지만 매년 신령님들께 정성을 다하는 만큼 진짜 신명을 찾고자 오늘 굿을 준비하며 사주나루를 불러주셨습니다.
제가 그 저절로 말문터여서 이 길을 간 지 근 이십 년인데요. 또 이십 년 동안 제가 조금 불리거든요. 조금 불리니까 너가 뭐가 답답해서 이렇게 그러는데, 저는 늘 고프고 갈망했던 부분을 찾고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전혀 의외의 답으로 제가 오늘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삼재풀이 액막이 싸는 거예요. 대수대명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삼재 풀이 하려고 그 사람 채취가 있으니까 여기에 해서 이제 사자한테 들고 가라고. <laughs> 안 좋은 액운 액살되다.
신년맞이기도 한 오늘 굿을 위해 삼재풀이도 준비하셨네요.
신이 형님만이 아닌 인간의 마음으로 가족들도 생각하는 마음이 보입니다.
내 일하는 중에 나는 항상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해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제일 좋다 이거.
바람 분다.
처음이다.
바람 분다. 좀 있으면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할 때 정말 크게 준비를 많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처음이야, 처음. 그런데 저는 사실 제가 신에서 주시는 것만큼 제가 못 바친 것 같아서 죄송하고 늘 왜 우리가 교인들도 십일조 헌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에서 저한테 불려주시는 거에 비하면은 턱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음이 좀 애리고 아픈 게 정말로 통솔을 받쳐놓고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또 못한 게 제가 오늘 답을 못 찾을까 봐.
선생님의 걱정이 태산 같지만 그럼에도 굿은 시작됩니다. 야외에서의 행렬로 신께 기도드리는 걸까요?
쉽게 말해서 저한테 들어오는 신이 쉽게 말해서 밀양박씨의 시조가 들어와요. 그래서 그 문을 여는 의식으로 그 저기 그 구청을 한번 경세를 울리면서 한번 돌았던 거예요. 돌면서 왜 임금님의 행렬처럼 우리가 그 행렬을 갖추어서 돌았.
선생님에게 신은 왕이요 존재 이유이자 근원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라는 것을 이루고자 간절하게 신에게 청하는 선생님의 모습은 아련하기도 했습니다. 굿을 진행하던 와중 신기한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주가 일하면 한 십육, 칠 년?
아, 그만은 됐네. 아이고, 금방 받았는가 봐.
내가 지가 그 정도 됐지. 아무도 안 터진 애를 갖다가 내가 물 세그릇 떠놓고 손님 불렀어.
세월 빨리 간다.
그 시절이 언제고 진짜야. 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그 바람 부는데 대변 그 저 뭐고 어?
그 가서
그 가갖고 오방기 들고 갖고 받아갖고 파도 치는데 앉아갖고 아 눈물 난다 그때 생각하니까. 거기서 찾았어. 내가 그 바닷가에 있어. 그래갖고 걱정에 가서 수박 큰 거 하나 사다 놓고 물 큰 그릇으로 세 개 떠다 놓고 배달기 위에. 그래갖고 목 담고 그래갖고 두 개를 사다가 양쪽으로 다 꼽아놓고 손님 불러라.
목 담고
손님 봐라. 그러니까 어머 진짜 손님이 온 거야. 우리 아시는 분들이 가 와갖고 앉아서 그냥 시부르라.
손님이 그래 그래.
뭐 앉아 십오, 십분인데 그게 또 점사가 다 맞는 소리야. 그래갖고 그때부터 우리 신고도 안 하고 신고도 안 하고 손님을 보게 된 거야. 어. 그 어.
신고대가 터진 신이 아니에요. 저절로.
와, 그, 그 해궁 용궁사 그 바람 그 지장 그 부처님 모셔놨는데 바닷가에 그게 그렇게 파도치고 바람 부는데 오방기 안에 들고 가갖고 앉혀놓고 내가 말문 터져 갖고 왔다니까. 아무것도 안 차리고. 그래갖고 그날부터 손님 본 게 이 세월을 갖다
신엄마라기보다도 제가 그 지점장 시절이었죠. 그때 지점장 시절에 우리 집을 찾아와 가지고 저한테 저기 옥수 떠놓고 또 옥수를 떠나라 하더라고요. 물그릇에 물을 떠놓으래. 그 서랍 위에. 그러고 나면은 손님 들어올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 길을 가고 싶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데 정말로 신을 안 받기 위해서 천지팔랑 신주경 책을 하루에 삼독씩 하고 했지만은 점사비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절로 이 길을 가게 됐습니다.
시통막통에 어? 신에 대해서 알아, 뭐 할배 할매를 알아. 아무것도 모를 때 물 세 그릇 떠놓고 손님 받다니까. 아, 그 시절 생각하면 진짜 눈물 난다. 아, 그때 겨울이야.
사연 없는 무당은 없다지만 그 중에서도 흔치 않은 무불통신의 이야기였네요.
겨울이가 여름이가. 해동용궁사 우리 여름, 여름. 여름이었지.
아, 신내림 굿을 안 하고도 점사를 보신 거잖아요.
어, 그때, 그때가 제일 잘 봤어요. 지금도 그때 손님들은 저한테 그 시절에 저한테 뭐 의뢰하고 뭐 저한테 점사를 봤던 사람은 다른 데 안 갑니다.
우리 형님 내가 알기는 알아도 오늘 굿판에는 온 처음이라. 어디 그 인연이 되려고 하면 안 되노? 전화해도 안 되고 만나자 해도 <laughs> 날이 안 맞고.
선생님의 무구를 하나씩 감별하듯 들고 춤을 추는 선배 무당 선생님. 이후 하나씩 선생님에게 다시 전달합니다. 처음 보는 행위인 것 같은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춤을 추고 이렇게 돌려주시더라고요.
음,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저한테 그거는 감흥굿이라고 해요. 먼저 내, 그, 제 기물이나 제 옷을 입고 그분이 저보다 먼저 간 선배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차가 또 오래됐어요. 저분이 먼저 받아서 이렇게 감응이라 해요. 막 모든 신을 다 그거 해가지고 그 옷으로 해가 의대로 해가지고 저한테 넘기는 거예요. 넘기는 과정인 거예요. 그리고 신굿에는 의뢰이 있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저, 제가 오늘 그것도 처음 해봤어요. 신굿 할 때는, 제가 처음 신굿 할 때는 이런 걸 안 했던 게, 손님을 줄 세워놓고 보면, 보다가 올라가가 신굿이라는 걸 했으니까 그런 의식을 안 해다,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드디어 선생님이 목표로 했던 신명 업그레이드, 신명 찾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예, 예. 바로바로 다 옳게 들으셔야 됩니다. 예. 어째 할매 보는데 어째 할매가 같이 옵니까, 그죠? 그래요. 그럼 그 할매가 딱 들어서 갖고, 어? 그럼 누구 오셨어요? 저, 어, 일월산에 사실 할매 왔습니까? 그렇죠. 그럼 일월산에 내가 누구도 아니다. 머릿속 생각하지 말고요. 예? 자, 다시 한번
몇 번이나 뛰고 감응하며 진짜 몸주는 누구신지 확인하시는 선생님. 드디어 선생님이 정성이 닿은 걸까요? 조금씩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자, 신의 원력으로 신의 도술로다가 제자 상자 광명 주시고요. 신의 강험에서 어찌 신의 신문 활짝 열어주세요. 한 번이라도 제대로 딱 들어서 갖고 제자가 접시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어? 오늘 그러자고 오늘 이 정성 드리는 정성 옳습니다. 예, 할배요 도사 할배 오셨거들라 제자 상자. 자, 대쯤은 소쯤은 말문 열어주세요. 예.
선생님이 스승께 인도를 받으며 차분히 이어가며 몇 번을 반복한 후에야 깨달은 듯이 선생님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배를 이만큼 불려줘도 나를 못 찾더이다.
오늘 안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내 상자 내 제자 본향에서 나를 찾으려고 왔더니 내 상자 내 제자 천황대신 그러니까 어?
예.
내가 그, 그 이 머리 묶어 그 조카 그 선시 아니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그리고 기집애 역할을 하지 않소.
아이고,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모습으로도 많이 보여줬어.
아이고, 맞네.
응, 많이 보여줬어.
아이고.
제가 그 이 길을 가기 전에 꿈을 꾸었는데 생시처럼 진짜 빨간 치마에 노란 저고리 댕기머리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래 내가 누구시냐고, 여기가 어디라고 오시느냐고 가시라고 이랬더니 돌아서면서 내가 너 주신이다 하면서 딱 내 몸속으로 장풍을 쏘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 그분을 찾는데 제가 걸린 시간이 십 년이었어요. 그래서 밀양 영남루에 가니까 아랑아씨 그분이 거기 계시더라고요. 꿈에서 보여줬던 그대로. 그런데 그래서 저는 아랑아씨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분이. 그런데 오늘 찾아보니까 아랑아씨가 아니고 정말로 우리 외가 밀양 박씨 쪽에 일찍 돌아가신 분이더라고요.
어? 푸른 들판에 달리는 모습도 내가 보여주고 했는데 내를 못 찾더이다.
예, 맞습니다. 예.
내가 온 지는 오래오래 됐어.
예.
어?
다 자리 잡아갑시다.
그리고 아랑아씨가 아니고, 어? 어? 아랑이, 아랑이 아니요. 아랑아씨가 아니고, 나요, 나, 나, 나!
아이고, 할매 잘하십니다.
나요, 나, 나, 나!
아이고, 할매 잘하십니다. 아이고, 속, 속 시원하다.
내 상자, 내 상자 주시리요!
그렇죠. 어이, 시구야.
주시리요, 주신!
여시구야. 어이, 아이고, 제대로 오셨다.
내 상자, 내 제자, 아랑이 자기 주장신인 줄 아는데 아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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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할매 그래 맞습니다.
나요, 나, 나! 나요, 나, 나! 나, 나!
이제, 이제 오늘 신명 왔습니다.
어, 나요, 나!
오늘 신명 이제 왔습니다.
나요, 나!
예.
오늘, 나요, 나!
아이고, 할매 이제 잘 받아보시겠습니다.
나요, 나! 내 상자, 내 제자가 내가 누군지 몰랐어.
예. 예. 아이고, 그,
내가 누군지 몰랐어. 내만 찾게 해달라 했어.
맞습니다.
내가, 내가 살아생전 이름은 저승손순이고.
예, 할매요. 예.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내다, 내다, 내다! 이분을 찾기 위해서 제가 그동안 정말로 제가 그 찾아 헤맸던 세월, 저는 사실 왜 십일조 헌금하는 것만큼은 제가 신한테 못 바쳐요. 지금 교인들만큼 저는 못 바치고 있어요, 신한테. 그런데 신은 저한테 진짜 어구같이 불려주세요. 그렇게 일을 많이도 했지만은 못 찾았어. 제가 그래서 아까 그 신은 말을 할까 그 신 선생님한테 제가 나를 찾게 해달라 했어요. 나를, 나를 좀 찾게 해달라고. 내가 누군지 고프다. 꿈으로는 훤히 보여줘요. 훤히 보여줬어. 그러면 또 굿을 해. 그분을 찾으려고. 그런데 못 찾았어요. 못 찾았는데 오늘 그분 이름이 전소순, 이 이름을 호명하시면서 들어오더라고요. 살아생전의 이름을.
신을 모시며 수십 년간 갈망해오던 그 이름을 선생님은 올해서야 드디어 찾게 되었습니다. 굿을 마치며 저번과는 사뭇 다른 웃음을 띠는 선생님을 보며 저희 또한 괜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일을 의식을 거행한 것도 사실 그 사주나루에 그 치우천황을 찾아서 들어오시는 내담자님들께 정말로 맞는 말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정말로 맞는 말, 진짜 정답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정말로 내 간절한 마음이 모든 분들 다 원하는 바대로 뜻하는 바대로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이십오 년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들 대박나고 다들 복받고 다들 연애에 성공하고 원하는 사람하고 배필되고 짝되고 예쁜 사랑하고 그러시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아, 예, 예. 오늘도 내담자님들께 올바른 공수를 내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신사맞이를 했습니다. 제대로 된 공수 내려드리면서 그리고 그 공수 받아서 내담자님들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술술 풀려 가시기를 바라봅니다. 모두들 소원 성취하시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사주나루 치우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